존경하는 국내외 동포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제4347주년 개천절을 진심으로 경축드립니다. 특히 올해는 광복 70주년을 맞이하여 개천절의 의미가 더욱 새롭게 느껴집니다. 단군 성조께서 이 땅에 홍익인간의 큰 뜻을 펼치신 이래 우리 겨레는 반만년의 유구한 역사를 이어왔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도전과 시련이 있었지만 불굴의 용기와 강인한 의지로 이를 극복해 왔습니다. 찬란한 민족 문화를 꽃피우며 세계 속의 자랑스러운 나라를 만들어 왔습니다. 일제강점과 분단, 그리고 6.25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가 지금처럼 발전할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한국은 100년이 걸려도 다시 일어서지 못한다고 하는 말까지 들어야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계가 부러워하는 한강의 기적, 민주주의의 기적을 이룩하며 위대한 성공의 역사를 만들어 냈습니다. 이처럼 우리 대한민국을 세계 속의 당당한 나라로 만들어 오신 국내외 동포 여러분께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광복 70주년의 성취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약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우리 경제를 활성화하여 자자손손 번영을 누릴 수 있는 더 큰 성장의 굳건한 토대를 만들어 나가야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지금 우리 경제 체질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4대 구조개혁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근 세계 3대 신용평가회사 모두가 우리나라의 신용등급을 긍정적 수준을 넘어서 안정적 수준으로 인정하는 AA-로 평가를 했습니다. 세계 주요 국가 가운데 이처럼 높은 신용등급을 받은 나라는 미국 등 8개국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국제사회가 우리나라의 변화와 개혁을 높이 평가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노사정이 합의한 노동개혁 방안은 17년 만에 성사된 사회적 대타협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크다고 할 것입니다.
이번 합의가 고비용 저효율의 경제 체질을 바꾸고 더 많은 청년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정부는 이번 노사정 합의가 실질적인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입법과 행정조치를 취하는 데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가 한 마음 한 뜻이 된다면 일자리 문제 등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충분히 극복해 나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크게 도약할 수 있도록 하는데 국민 여러분의 힘과 지혜를 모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국내외 동포 여러분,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와 남북 간의 공동 번영은 우리 겨레의 한결같은 소망입니다. 그러나 북한이 핵무기와 장거리 미사일을 지속적으로 개발하면서 한반도 평화에 대한 국제사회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제사회와 협력하면서 이러한 안보 상황에 적극 대처하는 한편 평화 통일을 위한 면밀한 준비에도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8월 남북 고위급 접촉을 통해서 합의한 내용들을 이행하면서 남북한이 신뢰와 협력의 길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특히 오는 20일부터 26일까지 이루어지는 이산가족 상봉을 비롯한 인도주의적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내외 동포 여러분, 저는 지난달 한불수교 130주년 기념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프랑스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에서 저는 한류를 비롯한 우리나라의 높아진 위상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우리 동포들은 한민족임을 큰 자랑으로 여기면서 현지 사회에서 성공을 일구어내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세계 각국에서 훌륭한 시민으로 살아가고 있는 재외 동포들은 우리의 자랑입니다. 이와 함께 국내에도 150만 명의 외국인이 우리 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혼 이민자와 근로자를 비롯한 모든 외국인들이 우리의 이웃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더 큰 관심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단군 성조께서 밝히신 이화세계의 참 뜻을 오늘의 실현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뜻깊은 개천절을 경축드립니다. 국내의 동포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발전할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한국은 100년이 걸려도 다시 일어서지 못한다고 하는 말까지 들어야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계가 부러워하는 한강의 기적, 민주주의의 기적을 이룩하며 위대한 성공의 역사를 만들어 냈습니다. 이처럼 우리 대한민국을 세계 속의 당당한 나라로 만들어 오신 국내외 동포 여러분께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우리는 광복 70주년의 성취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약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무엇보다 먼저 우리 경제를 활성화하여 자자손손 번영을 누릴 수 있는 더 큰 성장의 굳건한 토대를 만들어 나가야. 존경하는 국내외 동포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제4347주년 개천절을 진심으로 경축드립니다. 특히 올해는 광복 70주년을 맞이하여 개천절의 의미가 더욱 새롭게 느껴집니다. 단군 성조께서 이 땅에 홍익인간의 큰 뜻을 펼치신 이래 우리 겨레는 반만년의 유구한 역사를 이어왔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도전과 시련이 있었지만 불굴의 용기와 강인한 의지로 이를 극복해 왔습니다. 찬란한 민족 문화를 꽃피우며 세계 속의 자랑스러운 나라를 만들어 왔습니다. 일제강점과 분단, 그리고 6.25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가 지금처럼 지속적으로 개발하면서 한반도 평화에 대한 국제사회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국제사회와 협력하면서 이런 안보 상황에 적극 대처하는 한편 평화 통일을 위한 면밀한 준비에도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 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8월 남북 고위급 접촉을 통해서 합의한 내용들을 이행하면서 남북한이 신뢰와 협력의 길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특히 오는 20일부터 26일까지 이루어지는 이산가족 상봉을 비롯한 인도주의적 문제들을 근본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내외 동포 여러분, 저는 지난달 한불수교 130주년 기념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지금 우리 경제 체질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4대 구조개혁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근 세계 3대 신용평가회사 모두가 우리나라의 신용등급을 긍정적 수준을 넘어서 안정적 수준으로 인정하는 AA-로 평가를 했습니다. 세계 주요 국가 가운데 이처럼 높은 신용등급을 받은 나라는 미국 등 8개국에 불과합니다. 이것은 국제사회가 우리나라의 변화와 개혁을 높이 평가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노사정이 합의한 노동개혁 방안은 17년 만에 성사된 사회적 대타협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크다고 할 것입니다. 이번 합의가 고비용 저효율의 경제 체질을 바꾸고 더 많은 청년 일자리를 만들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정부는 이번 노사정 합의가 실질적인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입법과 행정조치를 취하는 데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모두가 한 마음 한 뜻이 된다면 일자리 문제 등 여러 가지 어려움들도 충분히 극복해 나갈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나라가 크게 도약할 수 있도록 하는데 국민 여러분의 힘과 지혜를 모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국내외 동포 여러분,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와 남북 간의 공동 번영은 우리 겨레의 한결같은 소망입니다. 그러나 북한이 핵무기와 장거리 미사일을